뭐 3카고 나름대로의 장점은 있습니다. 3카고를 추천드리지 않았던 거는 1열 시트가 의자가 3개이기 때문에 엉덩이를 옆에 있는 것과 붙어있는 넓은 형태예요. 우선은 침상이 넓습니다. 자, 그 침상만 넓으냐? 그 다음이 여러분들 수납입니다. 얼마나 물건을 많이 갖고 다닐 것이냐, 이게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자, 보시면 오마이캠프의 장점은 이게 70kg 정도의 물건을 이 속에도 있더라도 속도 방지턱 같은 걸 넘었을 때 쾅 하더라도 이 레일이 견딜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사람 몸무게 최고 하중에. 저희 오마이캠프 카페 여신 거 아시죠? 오마이캠프 카페에 사실 여러분들 고민들을 거기에서 제가 들어서 제가 유튜브를 오마이캠핑이나 아니면 지금 영상들을 밑바탕으로 쓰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저희한테 전화 주시기 어려웠거나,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민 같은 거 있잖아요. 캠핑카 사서 내가 정말 이렇게 힘들게 고생하고 있다, 이런 얘기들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 카페를 열었어요. 오마이캠프 카페 가입하셔서 여러분들 그런 얘기들 편안하게 글 같은 거 써주시면 있으면 그 내용들 써서 올려드릴게요. 뭐 사진이라든가 이런 것도 좋습니다. 건전한 캠핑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오마이캠프 카페를 만들어 둔 거니까 여러분들 거기에서 최신 정보 같은 거, 그리고 거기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정보들, 궁금한 것들, 이런 것들을 올려주시는 게 맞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오마이캠프 카페 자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알람 설정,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3카고입니다. 스타리아가 지금 출고 시기가 굉장히 늦어지고 있어요. 내부적으로 어떤 이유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출고 시기가 뭐 3개월 이상 걸린다, 5개월 이상 걸린다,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예약을 미리 잡았던 손님들도 출고 시기가 늦춰지면서 언제 차가 나올지 예측이 지금 사실 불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예약을 했다가도 밀려서 대기하시는 분하고, 그리고 또 급작스럽게 나와서 뭐 빨리 출고가 되거나 이런 분들은 없는 것 같습니다. 현대자동차의 내부 사정은 잘 모르겠지만 스타리아가 지금 출고가 굉장히 늦게 되고 있다는 거, 다른 차들보다 스타리아가 더 잘 팔리지 않을까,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 캠핑카를 만들 때 스타리아 새 차를 갖고 진행을 한다 그러면 좀 더 넉넉하게 시간을 가지고 대기 시간을 가지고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 한 6개월 정도는 대기 시간을 갖고 진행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스타리아 3카고예요. 제가 3카고를 많이 추천드렸던 차량은 아니지만 뭐 3카고 나름대로의 장점은 있습니다. 3카고를 추천드리지 않았던 거는 1열 시트가 의자가 3개이기 때문에 엉덩이를 옆에 있는 것과 붙어있는 넓은 형태예요. 그래서 개별 시트보다 약간 좀 불편합니다. 그게 한 개고, 또 한 개는 1열 사이로 냉장고가 들어가기 어렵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 냉장고가 1열 사이로 들어가게 되면 그만큼의 공간을 더 늘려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던 거고, 그렇지만 2열에 장이 있거나 저렇게 전체를 개방해서 1열만 남게 되면은 2열 공간에 넉넉하게 여러 가지 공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2열 공간에다가 넓은 거실 같은 역할을 하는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또 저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스타리아 3카고는 단열 방음을 기본으로 시작을 합니다. 뼈대가 있어 갖고 못 들어가는 데가 있지만 단열 방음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방진제를 붙이고 그 안에다가 천연 양모털을 넣어서 단열과 방음 되게 조용합니다. 차 안에 들어가면 되게 조용한 실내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게 첫 번째입니다. 저희가 이 차가 들어오면 다 뜯어서 속에 있는 단열 방음하고 엠보싱 작업하는 데만 3일이 소요가 돼요. 바닥에다가도 방진 단열재를 부착을 합니다. 그리고 상판과 똑같은 재질을 위에다 올리도록 되어 있어요. 엠보싱 붙이기 전에 천장에다가 방진재를 붙이고 사이에 엠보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체가 골고루 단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양모털 단열 방음은 뒷문짝과 옆문짝에도 양모털 단열 방음하고 그리고 방진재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는 제가 이따 잠깐 보여드리겠지만 이 차는 굉장히 실내가 조용한 차량으로 변신을 하게 됩니다. 자, 침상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자동차 캠핑카는 무조건 차가 좋아야 됩니다. 새 차 갖고 오셨어요. 새 차를 갖고 오셨고, 그 다음이 넓은 침상이에요. 지면으로부터 수평한 침상이 만들어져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좀이라도 잠을 편안하게 잘 수 있고, 이거 보시면 기본 침상의 사이즈가 160cm에 120cm가 됩니다. 이게 기본 사이즈예요. 그리고 앞을 확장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앞을 확장하게 되면은 전체 길이가 188cm에 앞에 157cm가 나와요. 근데 여기 제일 넓은데 스타리아의 가장 넓은 쪽까지 빼면은 스타리아는 168cm의 침상이 나옵니다. 자, 이 정도면은 두 분이서 주무시는 데는 충분한 정도의 내구성의 사이즈가 나옵니다. LPG 차량이에요. 그래서 LPG 차량으로 갖고 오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자, 이 정도로 넓은 침상을 만들어 드린다라는 거. 자, 이게 스타리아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우선은 침상이 넓습니다. 자, 그 침상만 넓으냐? 그 다음이 여러분들 수납입니다. 얼마나 물건을 많이 갖고 다닐 것이냐, 이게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거예요. 자, 보시면 오마이캠프의 장점은 여기서 모든 게 딱 드러나죠. 제가 자전거 두 대를 갖고 다닐 수 있는 정도의 walk-through 부분들이 있다 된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다 전체를 개방을 해서 뒤까지 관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이런 식으로 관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저희 제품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면은 높은 물건들을 실을 수가 있어요. 아까 침상의 높이가 여기서부터는 천장 높이가 99cm가 됩니다. 근데 이 바닥부터는 침상의 높이가 138cm가 돼요. 자전거 두 대를 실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만약에 이 walk-through 부분을 개방을 안 했더라도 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는 이 공간 사이즈가 142cm에 가로가 49cm, 높이가 36cm 되는 공간이 나오거든요. 여기다가 뭐 전자레인지라든가 화장실이라든가 여러 가지를 갖고 다닐 수가 있어요. 요 정도 내부 사이즈가 되고, 그리고 요 공간을 위를 개방하게 되면은 아까 얘기했던 138cm 정도의 짐을 여기다 적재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관통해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거, 이게 오마이캠프의 자랑인 walk-through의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짐 수납이 굉장히 넓어야 돼요. 어떤 상태에서도 짐을 항상 뺄 수 있도록 이렇게 인출식 서랍 기능을 만들어 드리잖아요. 이 인출식 서랍 기능이 한몫을 합니다. 이 조리대의 사이즈가 90cm, 그리고 66cm가 나오고요. 그리고 내부에 있는 수납 공간이 물론 이렇게 좌탁 같은 것들이 있으니까 요건 여러분들이 사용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85cm에 62cm, 깊이가 30cm가 됩니다. 이 배터리의 공간이 늘 때마다 이 서랍의 사이즈가 약간 변형이 돼요. 배터리의 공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늘리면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어디를 줄일까 고민을 하다가 서랍을 줄이는 거로 결정을 하고 서랍을 줄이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갖고 다니실 때 여기에다가 굉장히 많은 짐을 갖고 다니시는데 레일 자체가 240kg를 견딜 수 있는 레일을 사용을 하거든요. 240kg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70kg 정도의 물건을 이 속에도 있더라도 속도 방지턱 같은 걸 넘었을 때 쾅 하더라도 이 레일이 견딜 수 있어야 돼요. 그게 사람 몸무게 최고 하중의 3배까지 견뎌야 되는 게 저희 설계 지침이거든요. 그래서 사람이 올라가더라도 전혀 문제 없게 그런 레일을 써드립니다. 그래서 레일 자체가 240kg 레일을 썼다라는 거 여러분들 꼭 잊지 마셔야 되고요. 레일 자체를 240kg 썼기 때문에 이거 인출되면 고장 나겠네 이렇게 꼭 우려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일 없게 설계를 하고 그렇게 제작을 했고, 만약에 이것 때문에 고장이 나서 손님들이 AS 받으러 온다 그러면 저희가 일을 못해요. 다른 걸 작업하는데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예 고장이 안 나도록 이런 부품 자체를 다 고급진 거를 썼어요. 이 상판에 접어지는 거 이런 것들 있잖아요. 저희는 스텐 아니면 다 황동 재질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내구성이 좋아요. 다 재질들을 업그레이드 했기 때문에 지금 4, 5년 지나도 많은 손님들이 저희 쪽에 오셔서 AS를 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거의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저희의 완성도와 그리고 내구성이 굉장히 올라갔기 때문에.
너는 내게 있어 항상 특별해.